안녕하세요. 대림성모병원 김성원 원장입니다. 오늘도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 금요일 또 유방암 희망 프로젝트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오늘은 좀 이렇게 핑크색 옷을 입고 나왔는데, 사실 작년에 입으려고 샀던 것인데 유방암 관련된 모든 행사가 다 취소되면서 입을 기회가 없었습니다. 근데 꺼내서 오늘 영상을 위해서 한번 입어봤습니다. 네. 아, 오늘 유방암 치료하기의 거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다음 주까지 하면 이제 치료하기가 끝나게 되는데, 오늘은 유방암의 호르몬 치료, 유방암의 표적 치료에 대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부터 저희가 어, 이벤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어, 매주 금요일에 찾아오는 깜짝 퀴즈 이벤트. 사실 뭐 제가 지난 시간에 공부한 강의한 내용을 가지고 깜짝스럽게 퀴즈를 드리면 거기에 맞추어 주신 분들 댓글로 달아주시면 이 책을 선물로 보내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시작했고요. 사실 뭐 몇 주 전에 시작했는데 드디어 이렇게 멋진 포스터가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 응모해 주시고요. 어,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음, 단 이 이벤트는 영상을 올리고 나서 일주일 동안만 유효합니다. 목요일까지 올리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한 분께 책을 선물해 드리고요. 어, 또 일주일 지나서 늦게 댓글 올리시고 왜 난 안 뽑아주냐 뭐 이런 또 원망 어린 댓글 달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게 되는 것은 유방암의 전신치료죠. 호르몬 치료와 표적 치료로 저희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호르몬 치료. 어, 호르몬 치료는 기본적으로 호르몬 수용체가 양성인 유방암, 사실 넓은 의미에서는 이 호르몬 치료도 표적 치료의 하나입니다만은 워낙 호르몬 치료라는 게 특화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호르몬 치료라고 따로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호르몬 치료는 기본적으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또는 프로게스테론 수용체가 양성인 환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치료이고, 전체 유방암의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 호르몬 치료의 대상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시 말해서 이 여성 호르몬이 분비가 되게 되는데, 그 분비되는 여성 호르몬의 작용을 막아서, 어, 다시 말해서 이 수용체가 양성인 환자분들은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을 먹고 사는 유방암인데, 그 유방암의, 어, 어떻게 보면 원료가 되는 혹은 양분이 되는 여성 호르몬을 차단해서 유방암의 성장을 막는, 유방암의 성장을 억제하는 그런 치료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뭐 우리가 흔히 유방암 항암 치료에서 나오는 탈모나 메스꺼움 등의 부작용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겁내실 필요 없고, 또 부작용도 많지 않기 때문에, 어, 무조건 대상이 된다면 하시는 것이 원칙입니다. 호르몬 치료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에스트로겐과 그 에스트로겐의 수용체 결합을 억제하는 약물들이 있고요. 또 하나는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의 아예 생성을 억제하는 그런 약물들이 있고요. 세 번째는 이 에스트로겐 수용체, 여기 달라붙는 요 수용체를 억제하는 그런 세 가지 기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아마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시는 타목시펜이라는 약물, 뭐 놀바덱스, 타모플렉스, 타목센 다 상품명인데 통틀어서 저희가 타목시펜이라고 부릅니다. 이 타목시펜이라는 약은 대표적으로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과 수용체가 결합하는 것을 막는 약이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타목시펜이 이 여성 호르몬과 굉장히 유사하게 어, 생겼기 때문에 이게 약을 먹게 되면 여성 호르몬 수용체에 달라붙게 되고, 그러면 다 달라붙은 수용체에 실제로 여성 호르몬은 달라붙지 못하게 되겠죠. 그래서 유방암 세포의 어떤 성장을 억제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약물이 에스트로겐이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에스트로겐의 생성을 억제하는, 에스트로겐이 만들어지는 것을 억제하는 것인데, 방법은 일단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폐경이 되지 않은 젊은 여성에서는 난소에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만들어지는데, 그 만들어지는 에스트로겐의 생성을 억제하는, 난소의 기능을 억제하는 약물이 고세렐린이라는 약물입니다. 이게 대표적으로 어, 졸라덱스라는 약물이 대표적인 약물인데, 이 약물을 투여하게 되면 쉽게 얘기해서 폐경을 만드는 거죠. 난소 기능이 있는 폐경이 안 된 여성에게 이 고세렐린이라는 약을 투-, 투여하면 여성을 폐경으로 만들게 됩니다. 물론 어, 영구적인 폐경을 만드는 것은 아니고 일시적인 폐경을 만들게 되고요. 보통 이 졸라덱스라는 고세렐린은 이 년 동안 쓰게 되는데 이 년 동안 폐경을 어, 유도하게 됩니다. 물론 이 년 뒤에 다시 폐-, 생리가 살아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 있지만 어쨌든 영구적으로 폐경을 시키는 방법은 아니다. 과거에는 어떤 뭐 저, 전이성 유방암에서 폐경이 안 된 여성에서는 아예 난소를 수술적으로 제거하는 그런 치료 방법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거의 사용되지 않는 방법이고요. 어, 이게 어쨌든 폐경 전 여성에서의 난소 기능을 억제해서 여성 호르몬의 생성을 막는 그런 약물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두 번째는 아로마타제 억제제입니다. 아로마타제라는 것은 사실 폐경이 된 여성들은 난소의 기능이 억제되기 때문에 우리 피하, 우리 몸 피부 아래쪽에 지방이 있겠죠. 그 지방을 이용해서 약간의 여성 호르몬을 만들게 됩니다. 물론 폐경 전 여성보다는 훨씬 적은 양이죠. 근데 이 아로마테이즈라는 효소가 지방에서, 콜레스테롤에서 에스트로겐이 만들어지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 아로마테이즈의 기능을 억제하게 되면 그나마 조금 나오게 되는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게 되겠죠. 대표적인 약물이 아리미덱스, 페마라라는 약물인데, 이런 약물을 투여하게 되면 폐경 후 여성, 끔찍하게도 폐경 후에 그런 기능들이 저하되게 되는데, 갱년기 증상이 저하되게 되는데, 그마저 피하 지방에서 생기는 여성 호르몬마저 맞게 되면 더 갱년기 증상이 심해지는, 하지만 유방암의 재발을 막게 되는 그런 치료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에스트로겐 수용체를 억제하는 것입니다. 어, 풀베스트란트라는 약인데, 이 약은 어, 조기 유방암에서는 사용되지 않고 현재에서는 진행성 유방암에서만 사용되는 그런 약물이고요. 상품명은 파슬로덱스라는 약물입니다. 보통 어, 사 기 유방암, 여러 가지 호르몬 치료에서 어, 실패한 사 기 유방암 환자에서 주로 이용되는 어, 약물이고, 여성 호르몬과 수용체가 이렇게 결합하게 되는데, 이 수용체를 억제하는, 수용체의 어, 어떤 그 활성도를 떨어뜨리는 그런 약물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호르몬 치료가 다 똑같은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니고, 수용체와 여-, 결합을 억제하는 약물, 또 에스트로겐의 생성을 억제하는 약물, 수용체의 생성을, 수용체의 작용을 억제하는 약물, 이렇게 여러 가지 기전이 있다라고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호르몬 수용체 조절제, 이게 이제 타목시펜이라는 약물이고요. 두 번째 난소 억제 주사제 고세렐린, 세 번째 아로마타제 억제제 아나스트로졸, 레트로졸, 엑세메스테인, 아리미덱스, 페마라, 이런 것들이 이제 있게 되는데 각각의 대상이 다릅니다. 일단 타목시펜은 폐경 전이나 후에 모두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세렐린은 당연히 난소를 억제하는 거니까 폐경 전에만 쓸 수가 있고요. 아로마타이즈 억제제는 폐경 후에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타목시펜은 다 쓸 수 있지만 난소 억제제나 아로마타이즈 억제제는 나이가 정해져 있다라는 것을 잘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말씀드렸던 대로 타목시펜은 수용체와 여성 호르몬의 결합을 낮추는 것이고, 난소 억제제는 난소의 기능을 떨어뜨려서 여성 호르몬의 생성을 줄이는 것이고, 아로마타제 억제제는 어, 에스트로겐으로 전환되는, 피하 지방이 콜레스테롤이 에스트로겐으로 전환되는 것을 막는 기능이 있겠습니다. 세 가지 다 먹는 것은 아니고요. 어, 타목시펜이나 아리미덱스 같은 약물은 하루에 한 알씩 복용하면 되겠고, 난소 억제제는 피하 주사를 한 달에 한 번씩, 사 주에 한 번씩 맞게 됩니다. 어, 타목시펜이나 아로마타이즈 억제제는 보통 기본이 오 년이고 길게는 십 년까지도 드시게 될 수 있고요. 난소 억제 주사제는 보통 이 년으로 끝내게 됩니다. 그래서, 어, 호르몬 치료의 종류에 따라서 먹는 약이냐 주사냐, 혹은 치료 기간 또 치료 주기가 다 다르다는 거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과연 호르몬 치료는 부작용이 없느냐? 호르몬 치료도 부작용이 있죠. 이제 가장 큰 부작용은 갱년기 증상입니다. 폐경이 안 된 여성도 갱년기 증상이 생길 수가 있고, 어, 폐경이 된 여성은 그 증상이 더 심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타목시펜이나 같은 약은 안면 홍조, 화끈거리는 거죠. 그다음에 식은땀이 줄줄줄 나고, 그다음에 질 분비물이 증가하거나 질이 마르는 증상이 생길 수 있고, 뭐 간단한 피로, 불면, 우울감 등의 폐경기 증상이 다 나타나게 됩니다. 아주 드물게 자궁 내막암이나 혈전증 같은 것이 발생할 수는 있는데, 사실 제가 여태까지 한 삼천 명 정도의 환자를 진료했지만 아직까지 그런 환자분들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상인보다는 증가되는 것이 맞지만 실제로 그 빈도는 매우 낮다. 이게 무서워서 호르몬 치료를 어, 거절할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난소기능 억제제입니다. 난소기능 억제제는 당연히 폐경을 유도하는 약물이기 때문에 아까 나왔던 그런 폐경기 증상이 똑같이 나올 수가 있겠고요. 어, 뭐 관절통 같은 것들이 더 심해질 수가 있겠고, 두통이나 혹은 유방통이 생길 수도 있고요. 너무 오랫동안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 골밀도가 감소돼서 골다공증 같은 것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로마테이즈 억제제를 보시면, 아로마테이즈 억제제는 관절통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나마 조금 남아있는 여성 호르몬을 없애는 약이기 때문에 관절통이 굉장히 심하게 생길 수가 있고요. 역시 폐경기 증상이 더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장기간 복용하게 되면 골다공증, 어, 아주 더 나아가서는 골절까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어, 골다공증 검사를 일 년에 한 번씩은 해야 되겠고, 골다공증이 있는 여성은 마찬가지로 치료를 병행해야 합니다. 벌써 호르몬 치료가 끝났고요. 다음은 표적 치료입니다. 표적 치료라고 부르는 이유는 정상세포를 건드리지 않고 암세포만을 표적해서, 어, 우리가 치료하기 때문에 표적 치료라고 말씀을 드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호르몬 치료도 일종의 표적 치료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호르몬 치료와 같이 여성 호르몬 수용체를 표적으로 하는 그런 약물도 있지만 굉장히 많은 표적들이 여태까지 발견되어 있고 그 표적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할 것들이 점점 많아지는데 오늘은 중요한 내용들만 한번 골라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표적치료란 암세포에 특징적으로 발현되는 표적을 잡아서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방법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이게 집중적으로 암세포만 공격하니까 다행히 어떤 합병증들이 혹은 부작용들이 좀 줄어들겠죠.
그래서 이런 표적 치료들은 다른 항암 치료나 호르몬 치료에 비해서 조금 부작용이 적은 것이 사실입니다. 어, 표적 치료제의 종류는 굉장히 많이 있고요. 허투 양성 유방암에서는 뭐 허셉틴, 퍼제타, 타이커브, 캐사일라 같은 그런 약물들이 존재하게 되고, 호르몬 수용체 양성 유방암은 아까 그 타목시펜이나 혹은 아리미덱스와 달리 또 다른 표적을 저희가 찾았습니다. 씨디케이 사 사 육, 엠토르, 피아이 쓰리 카이네이즈 이런 표적에 대한 길항제, 작용을 억제하는 그런 약물들이 임랜스, 아피니토, 알펠리십 이런 약물들이 호르몬 수용체 양성 유방암에서 사용되는 그런 어, 표적 치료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또 우리가 유전성 유방암에서 흔히 가장 흔하게 보이는 브라카 유전자의 변이가 있는 유방암의 경우에는 파프 길항제, 파프라는 그런 어, 효소의 기능을 억제하는 약물인 린파자라는 약물, 올라파립이라는 약물들이 또 효과적으로 작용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가장 치료가 어렵다는 삼중 음성 유방암의 경우에는 피디엘 원이 양성인 환자의 경우에 면역 관문 억제제, 어, 티센트릭이나 키트루다 같은 이런 약물들을 이용해서 굉장히 좋은 치료 성적을 어, 내고 있습니다. 이 약물들 하나하나를 사실 다 기억하기 어렵고 기억할 필요도 없고요. 사실 대부분의 환자는 어, 허투 양성 유방암에서 사용되는 허셉틴을 쓰는 경우가 유일하고, 그 이외에 다른 약물들을 쓰는 경우는 대부분 재발하거나 혹은 어, 굉장히 진행된 경우에 사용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요즘 이제 퍼제타라는 약물이 조기 유방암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겠, 있지만 어쨌든 어, 나머지 약물들은 굉장히 드물게 사용되는 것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허투 양성, 허투라는 거는 Human Epidermal Growth Factor Receptor Type 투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어, 이건 뭐 우리말로 하면은 사람에 있는 뭐 상피세포의 어떤 성장, 왜냐하면 유관 상피세포가 과다 증식을 해서 생긴 것이 유방암이기 때문에 그 상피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수용체의 타입 투, 허 원, 투, 쓰리, 포가 있는데 두 번째 수용체를 허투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허투 수용체가 어, 과발현되어 있는 사람, 전체 유방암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이 과발현되어 있는, 어, 환자에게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양성인데 이런 환자들에서 저희가, 어, 효과적으로 작용을 하는 것이죠. 이런 허투가 양성인 유방암은, 어, 암세포 분열이 굉장히 빠르고 다 그렇기 때문에 재발이나 사망의 위험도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 허투가 양성인 유방암에서 사용하는 허셉틴이라는 약이 나오면서 사실 이 유방암의 치료 성적이 매우 좋아지고 있습니다. 어, 허셉틴, 최근에는 국내 회사인 허주마, 삼페냅 이런 것들이 이제 사용될 수 있는 약물들인데, 이 약물은 삼 주마다 정맥으로 혹은 피하로 주사하게 됩니다. 단 한 가지 단점은 심장의 독성이 있다는 것이고요. 안스라사이클린이나 혹은 다른 심장 또는 고혈압이 있는 환자에서는 사-, 심장 독성이 증가하기 때문에 주의를 요합니다. 하지만 그 부작용이 되게 경미해서 약간의 오한, 발열, 구토, 두통 등의 약간의 감기 증상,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맞았을 때 느끼는 그런 감기 증상 정도로, 어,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서 대부분, 어, 잘 견디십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허셉틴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표적 치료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허투 유전자가 과발현돼 있다라고 표현을 하니까 이거 유전자 검사라면 혹시 이 허투 유전자가 내 딸이나 혹은 자녀에게 유전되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유전되는 유전자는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유방암 세포에 특징적으로 발현되느냐 안 되느냐를 보는 어떤, 어, 상염색체에 대한 유전자 검사이기 때문에, 어, 이것은 절대 유전되지 않습니다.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화학요법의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어, 허셉틴을 쓰지 않는 항암요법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또 허셉틴을 쓰는 또 항암요법도 요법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떤 항암요법은 삼 주 간격으로 하고, 또 어떤 항암요법은 사 주 간격으로 하기도 하고, 또 허셉틴 같은 경우는 삼 주 간격으로 일 년을 써야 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어, 치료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것들은 이제 나, 내가 항암 치료가 필요한 경우, 그 다음에 또 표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 한해서 선생님에게 자세한 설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도 깜짝 퀴즈를 깜빡했네요. 어, 이 시간 끝나기 전에 깜짝 퀴즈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깜짝 퀴즈는 항암 치료와 관련된 퀴즈입니다. 어, 성장 속도가 땡땡인 세포를 공격한다. 이게 오늘의 질문인데요. 항암 치료는 성장 속도가 땡땡, 뭐 사실 빠르거나 느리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성장 속도가 빠른 세포를 공격한다, 아니면 성장 속도가 느린 세포를 공격한다. 둘 중에 하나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어, 추첨해서 다음 주 목요일까지 추첨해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원래 모양 그대로 유방 재건술이라는 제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질문과 답변 많이 주시고 계시고요. 댓글, 답글 제가 달아드리고 계신데 시청하시는 분들도 어, 댓글이나 답글 잘 읽어보시는 것으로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유방건강TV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